기원전 오 세기 키루스로부터 시작된 페르시아 제국은 다리우스 왕 때에 아시아와 중동을 아우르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그러나 이런 대제국을 유지하는 데는 돈이 너무 많이 들었죠. 거대한 부를 창출하는 곳이 바로 에게해였습니다. 그러나 이곳에는 이미 그리스인들이 이오니아 식민지를 건설하고 지중해 무역을 독점하고 있었죠. 다리우스는 이오니아의 식민도시와 그 배후에 있는 그리스 세력을 제압하기로 결심합니다. 페르시아의 함대는 먼저 반란의 진원지였던 밀레토스를 태우고 사모스, 낙소스를 거쳐 에우보이아로 향합니다. 이 과정에서 모든 도시들이 불탔고 주민들은 노예로 팔려나갔습니다. 아테네 시민들은 이 소식을 들으며 공포에 휩싸였죠. 페르시아 함대의 최종 목적지가 아테네인 것은 분명했으니까요. 마침내 기원전 사백구십 년 구월 페르시아 함대가 마라톤에 상륙합니다. 페르시아군이 이곳을 상륙지로 결정한 이유는 갯꼬리 곶이라고 불리는 길쭉한 석호가 천혜의 방파제가 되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앞쪽은 평평해서 대군이 착륙하고 주둔하기에 좋은 지역이었죠. 페르시아군의 병력은 기병 오천, 보병 이만 명이었습니다. 여기서 아테네로 가는 데는 두 갈래 길이 있었습니다. 북쪽 길은 산지를 돌아야 하기 때문에 좀 험했고, 남쪽 해안길이 기병이 행군하기에 좋은 길이었습니다. 페르시아군도 당연히 이 길을 선호했겠죠. 그러나 전쟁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둘 중 하나를 포기하고 예상되는 진로를 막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방법이죠. 하지만 아테네군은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두 길을 모두 봉쇄할 수 있는 적절한 지점을 알고 있었죠. 그리스군은 두 갈래 길이 갈라지는 교차로를 내려다보는 절묘한 언덕 지점에 포진합니다. 그리스군은 중장보병 만 명, 플라타이아에서 온 약간의 지원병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중장보병이 없고 경보병과 궁수 약 이만, 기병 오천이 있었습니다. 평지에서는 절대적으로 페르시아군이 유리했지만 언덕 위에 있는 중장보병들을 공격할 수는 없었죠. 그리스군을 무시하고 아테네로 진격할 경우 페르시아군은 그리스군에게 측면을 공격당하게 됩니다.
이 길을 포기하고 북쪽 길을 택한다면 어떨까요? 북쪽 길은 산을 넘어가는 좁은 협로이기 때문에 그리스군이 뒤를 추격해오면 좁은 협로에 끼어서 꼼짝 못하고 당하게 됩니다. 페르시아군의 결정적인 약점은 중장보병대가 없기 때문에 보병전투 또는 기병을 활용할 수 없는 곳에서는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테네군은 왜 구경만 하고 있을까요? 아테네군 입장에서도 페르시아군을 공격할 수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테네군이 페르시아군을 공격하려면 평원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평원에서 두 군대가 부딪힌다면 어떻게 될 것인지 뻔하죠. 병력의 우위가 있는 페르시아군은 먼저 좌우를 벌려 아테네군을 포위할 것입니다. 궁병대는 느리게 걸어오는 중장보병대에게 큰 피해를 입히겠죠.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무서운 것은 기병입니다. 기병이 좌우로 돌아 혹은 뒤에서 협격을 하면 측면과 후방이 무방비 상태인 중장보병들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오니아에서 그리스군은 이런 전술을 사용하는 페르시아군에게 한 번도 이겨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희한한 전투죠. 누구도 먼저 공격할 수 없는 대치 상태가 장기간 지속됩니다. 그러나 시간은 아테네의 편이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의 식량이 떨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페르시아군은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그리스 최강이라는 스파르타 군대가 마라톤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초조해진 페르시아군은 새로운 작전을 시도합니다. 기병과 보병 오천을 배에 태워 텅 비어있는 아테네를 향해 파견하는 것입니다. 아테네군은 당황했지만 페르시아군 기병이 사라졌다는 말에 평원으로 내려와 승부를 겁니다. 양쪽 군대가 평원에서 대치했습니다. 양군의 거리는 팔 스타디아, 약 천오백 미터 정도의 거리였죠. 아테네군은 아직 병력이 열세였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중장보병대의 열을 얇게 해서 대형을 좌우로 벌립니다. 좌우 행렬의 길이가 짧으면 양군이 충돌했을 때 좌우로 포위되게 됩니다. 아테네군은 가운데를 얇게 하는 대신 좌우의 길이를 늘려서 행렬의 사이즈를 맞추었습니다. 시간이 부족한 아테네 군대가 승부를 겁니다. 천오백 미터 거리를 중장보병대가 행군하기 시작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기병이 없었지만 아직 그들의 비밀 무기가 남아있습니다. 강력한 궁병대입니다. 중장보병대가 다가오자 페르시아 궁수대가 앞으로 나와 사격을 시작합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스 중장보병대가 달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십 킬로그램가 넘는 장비를 몸에 진 중장보병대가 달린다는 것은 당시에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일이었죠. 당황한 궁수들은 사각을 조절하지 못했고 아테네군은 거의 희생 없이 궁수대 앞까지 도달합니다. 궁수들이 뒤로 빠지고 보병대의 충돌이 시작됩니다. 완전한 장갑을 갖추고 달리는 힘까지 더해서 부딪히는 중장보병대의 충격은 대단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테네군의 중앙은 너무 얇았고 페르시아군은 중앙에 제일 강력한 정예병력을 배치하고 있었습니다. 방패와 무장이 열악했음에도 페르시아군 중앙부는 잘 싸워서 아테네 중앙부를 밀어냅니다. 놀랍게도 아테네군은 뒤로 도망치기 시작했고 페르시아 중앙부는 그들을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좌우 날개에서는 아테네 중장보병의 위력이 제대로 발휘됩니다. 좌우 양쪽에서는 아테네군이 단숨에 페르시아 보병대를 밀어냅니다. 그래도 중앙부대는 잘 싸워서 페르시아군은 계속 그리스군을 추격했으며 중앙부에 있던 그리스 최고 사령관이라고 할 수 있는 집정관 칼리마코스까지 살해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중앙부가 깊이 전진하고 좌우 날개가 도망친 것이 페르시아군에게는 오히려 치명적인 단점이 됩니다. 아테네군 좌우익은 즉시 뒤로 돌아 페르시아군 중앙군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페르시아 중앙부는 완전히 포위되었고 사방에서 협격받아 섬멸되고 맙니다. 마라톤 전투는 전투에서 임기응변이 얼마나 중요하며 전술의 요체는 상황에 맞는 임기응변이란 것을 보여주는 전투입니다. 전술이 너무나 단순한 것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실제 전투에서, 실제 전투에서 군대가 이처럼 응용력을 발휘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 중장보병대가 달리기 시작했을 때 페르시아 궁수들이 잠깐의 사각을 조절하지 못한 것도 전투에서 임기응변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패전이 확실해지자 페르시아군은 만에 정박해놓은 함선을 향해 도주하기 시작합니다. 아테네군은 그들을 추격했죠. 몸이 가벼운 페르시아군은 상당수가 함선에 올랐지만 악착같이 추격한 그리스군은 일부 선박을 납포하고 병력들을 살해합니다. 이 전투에서 아테네군의 전사자는 겨우 백구십이 명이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의 전사자는 육천사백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대승리였지만 승리의 기쁨도 잠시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만을 떠난 페르시아 함대의 방향이었죠. 아테네 병사들은 그들이 텅 빈 아테네를 향하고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게다가 이미 빼돌렸던 기병과 보병부대도 있었죠. 그들이 아테네에 도착하면 무방비 도시인 아테네를 불태우고 그야말로 초토화시킬 것이 뻔했습니다. 사태를 파악한 아테네 병사들은 아테네를 향해 달리기 시작합니다. 필사의 경주가 시작되었죠. 아슬아슬하게 아테네 병사들이 먼저 항구에 도착합니다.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싸울 수도 없는 몸이었지만 항구에 도열한 중장보병대를 본 페르시아 함대는 상륙전을 포기하고 도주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라톤 전투는 극적으로 아테네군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마라톤 전투의 특징은 극단적인 상성입니다. 그리스군이 우세한 것은 중장보병뿐이었고 사실상 그것이 군대의 전부였습니다. 기병과 궁병은 아예 없었죠. 이처럼 절대적인 열세였기에 이오니아에서는 페르시아 군에게 전패를 거듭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구름과 좁은 바위 언덕이 가득한 그리스에서 협곡과 산길을 지키는 데는 중장보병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즉 그리스 지형에서는 충분히 특화된 군대였던 것입니다. 페르시아군은 그리스 땅에서 그리스군을 상대할 군대와 전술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침공작전을 수행하기에는 말도 안 되는 행동입니다. 페르시아군이 선택한 유일한 작전은 충격과 공포였죠. 밀레토스, 사모스, 낙소스와 에우보이아를 불태운 것은 충격과 공포를 통해 아테네가 분열하고 내분이 발생하거나 항복하기를 바랬던 것이었습니다. 충격과 공포란 고전적인 전술이지만 경우의 수를 전혀 생각하지 않은 것은 지극히 잘못된 전략입니다. 손자병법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선의 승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어서 싸우지 않고 이기려 드는 것이라면 그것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페르시아군의 패배에서 명심해야 할 교훈은 적은 절대로 내 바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략을 구상할 때 우리는 예상되는 어려움을 가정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대비할 때 내게 힘들거나 불편한 행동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이 자주 쓰는 방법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단정해버리는 겁니다. 전쟁 또는 경쟁에서 상대도 나를 분석하고 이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정하는 그런 일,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믿는 일, 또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페르시아군은 자신에게 유리한 지형에서만 전투를 준비하고 자신들이 바라는 대로 일이 진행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